안녕하세요. 바둑사관학교 훈쌤입니다. 오늘은 AI포석을 말하다 1권 바로 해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양하점 포석으로 정말 무난하게 두어가고 있고요. 나래자 걸침에 33 침투, 이거 역시 굉장히 무난하죠. 요즘은 양걸침 정석을 그렇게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에 바로 33에 들어갔고요. 흑도 여기로 막는 게 아니라 이쪽으로 반대로 막는 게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진행이 되고 여기까지 지금 두어갔습니다. 여기서 백은 뭐 여러 가지 수가 있겠는데요. 지금 교재에서는 이쪽을 붙여갔네요. AI는 지금 이렇게 나래자로 가는 수도 요즘 많이 둔다고 합니다. 이렇게 한 칸 띈다면 이쪽 33 침투는 무난하게 보고요. 이렇게 오거나 나래자로 두어가서 충분하다고 하는 그림입니다. 그리고 붙이는 방향도 왼쪽으로 붙이는 게 더 낫다고 하네요. 지금 보니까 굉장히 많이 나오죠, 이 정석은. 이렇게 많이 나오고요. 아까 실전에서는 이렇게 안 뒀어요. 하지만 이렇게 두는 정석이 많이 있고, 붙여간다면 여기서도 뭐 젖힌다면 그냥 잡아두고요. 찔러갈 수도 있겠죠. 이런 모양도 좀 많이 나왔었습니다. 한 칸이나 두 칸 뛰겠죠. 이렇게 정석이 나올 수가 있는데 지금은 백이 오른쪽으로 붙여갔어요. 물론 늘어서 두는 수도 있겠죠. 늘어서 두면 맞고 이런 식으로 두는 수도 있습니다. 이제 붙여갔고요. 이렇게 두어갔네요. 이제 여기 입구자로 두는 수는 그거예요. 어떻게 보면 가장 쉬운 정석이고요. 백도 지역이 한 칸 뛰어갔죠. 이 두 칸 뛰는 것도 많이 나왔었어요, 최근에. 백도 뭐 이런데 두고 뭐 흑이 입구자리 둔다면 들여다보고 붙이는 수도 있고요. 뭐 역시 이거 역시 변화도가 굉장히 많죠. 지금 실전에서는 입구자로 두어갔네요. 두어가고 한 칸 뛰고요. 그 다음 흑도 벌리는 것까지, 여기까지가 정형입니다. 많이 나오고요. 이제 백이 이렇게 다가와서 싸우는 그림이 예상이 되는데요. 지금 여기서 여기 두지 않고 붙여갔네요. 바깥으로 젖히면 이제 실리를 맛있게 먹겠다, 이제 이런 얘기고요. 흑도 일단 실리를 뺏기기 싫어서 귀 쪽으로 젖혀간 모양입니다.
자, 늘어두고요. 백이 결국 갈 때는 갔네요. 그쵸? 네, 이렇게 가고 나니까 흑의 행마는 상당히 별로 좋지 않습니다. 저도 이제 제가 만약에 흑이라고 하면요, 백이 다가왔을 때 아래로 많이 두거든요. 네, 실전에서도 지금 아래로 두어 가네요. 이렇게 두는 수도 있다고 하네요. 이렇게 두면 네, 이렇게 넣을 때 한 칸 띄어서 두어도 괜찮다고 하는데, 이거는 아무래도 근데 모양이 네, 저는 백이 좋아 보입니다. 흑이 뭔가 치받은 게 좀 너무 대학수죠. 백도 이거는 당장은 안 해둘 수도 있어요. 그렇게 큰 이득은 없어서 그냥 받아둘 수도 있겠습니다. 네, 실전에 아래로 달려가니까 백이 이제 여기 굉장히 두고 싶죠? 두고 싶어서 이제 여기 뒀는데 사실 이쪽 자리도 좋긴 좋아요. 여기를 받긴 받아야 되는데 일단 좀 급하죠. 지금 많이 급한 상태라 일단 여기는 뺏길 수 없다 라고 하고 여기 두어 갔습니다. 이제 이런데 두면 흑도 받아주기에는 기분이 나쁘죠? 그래서 실전에 받아두지 않은 모습입니다. 네, 이렇게 붙여갔는데요. 사실 이 붙인 수는 그냥 치받는 게 더 간명했다고 합니다. 치받고 치받을 때 그냥 늘어두어서요. 만약에 한 칸 뛴다면 뛰어나갔을 때 나중에 이쪽에 침투가 하나 더 남아있죠. 이 A의 침투가 남아있기 때문에 뭐 아직까지는 괜찮다고 합니다. 네, 근데 여기서 붙여간 수, 네, 저는 처음 보는 수인데 일단은 이렇게 치받는다면 뚫고 나와서 어차피 좌악이 백이 더 부담스럽다, 이제 이런 얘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한 칸 뛰어갔고요. 네, 이런 식으로 두어갔습니다. 그래서 백이 끊어가서 일단은 그거죠. 여기 공배 있죠? 공배를 메워서 이 백의 약점을 효율적으로 지키겠다. 키워 죽인 거죠. 네, 키워 죽였다고 보면 됩니다. 이렇게까지 해놓으니까 이제 백이 여기를 두어서 이제 역시 백도 손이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흑도 일단 여기 미는 자리가 두텁기 때문에 맞으면 상당히 아프죠. 그래서 하나 밀어갔고요. 그래서 백이 이거 교환 하나 했네요. 네, 원래 사람이라면 아래로 두는데 역시 타이트하게 두어갑니다. 인공지능입니다. 역시. 네, 이렇게 두어가고 젖혀가지고 일단 백도 타개를 완료했습니다. 일단은 집으로 굉장히 큰 자리가 입구자이기 때문에 흑도 입구자리 두어간 이유가 백을 공격하는 면도 있지만 지금 좌변에 흑도에도 어떻게 보면 안형을 갖추는 느낌이 있거든요. 백한테 역으로 당했을 때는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뭐 사실 받아줬다고 보면 이거 자체가 양선수 내 집이잖아요. 근데 지금은 양선수 내 집보다 훨씬 큰 가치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호구를 쳐서 지금 자세히 보시면 여긴 연결이 돼 있습니다. 네, 연결돼 있기 때문에 호구를 쳐서 백도 완벽하게 중앙으로 진출하는 모습이고요. 이제 이렇게 호구를 쳐갔습니다. 여기서 백은 더 이상 받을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일단 이 자리 굉장히 기분 좋죠? 이걸 하나 했습니다.
또 깔끔하게 잡아두었고요. 여기서 백이 중앙으로 받았습니다. 효율적으로 받은 거죠. 중앙으로 받아두고, 뭐 이거는 공배 연결이기 때문에 견딜 수가 없다. 중앙으로 두어갖고 또 이렇게 받아두었습니다. 그리고 이 모양에서 흑은 여기를 받아줄 수는 없겠죠. 여기 받아주는 거는 어차피 이쪽에 뒷맛이 굉장히 나빠요. 나중에 붙이는 게 있다고 보면요. 이쪽 자리가 급소로 보이죠. 네, 붙이는 자리가 있다고 하면요. 그래서 백이 이런 식으로 두어가도 나쁘지 않지만 이쪽 자리가 기분이 좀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흑이 실전에 네, 51수네요. 벌써 51수는 네, 이쪽으로 뛰어서 중앙 쪽으로 계속 전투를 이어가는 모습입니다. 지금 형세 판단을 해보면요. 집으로는 큰 차이가 안 나요. 왜냐면 흑도 그렇고 백도 그렇고 집이 얼마 없는데 이 전투에서 행마가 한 번 더 실수가 나오거나 만약에 형세를 좀 잃는 수를 둔다가는 순식간에 역전이 당하겠죠. 지금 상당히 비슷합니다. 일단은 흑이 막지 않았기 때문에 한 칸 띄어서 상대의 안형을 계속 뺏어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백의 안형에도 상당히 이 귀 있죠. 좌악의 안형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또 여기를 맞기는 좀 그래서 하나 늘어두었고요. 백이 여기서 네, 중앙을 한 번 더 진출해서 이제 완벽하게 지금 살아두고 있습니다. 흑도 일단 막히는 건 앞이기 때문에 기어 나가서 지금 어차피 백한테 받아라 이겁니다. 네, 실제로 받아두었네요. 받아두고 3-3을 쳐들어가서 일단 실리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두어가는 모습입니다. 네, 한 칸 뛰는 건 많이 나오죠. 돌이 있을 때. 여기서 젖히고 젖히고 이어두었는데요. 백이 여기서 호구 쳐야죠. 네, 호구 치고 건너갈 때 원래 하나 이렇게 더 지켜두는 것이 정석입니다. 네, 그냥 둬야겠죠. 아니면 위로 한 칸 뛰는 수도 지금 둘 수 있겠네요. 어차피 흑이 끊어먹진 않잖아요. 이건 너무, 너무 아프죠? 그래서 위로 한 칸 뛰어서 지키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지금 여기를 단수 쳤다가 그래프가 살짝 이동을 했어요. 사실 나가는 수가 좋은 수 같아요. 백도 일단 집으로는 버텼는데요. 일단 끊고 나가는 수가 저는 이 모양은 흑이 약간 좋지 않나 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제 백이 장문으로 잡아두었죠. 그리고 이렇게 상변을 지키는 것까지. 네. 흑이 뭔가 잘 된 느낌이 좀 듭니다. 원래 백 모양에서 이렇게 안정적으로 지금 흑이 상변을 가져가는 모습이기 때문에 전혀 불만이 없어 보입니다. 네, 그리고 백이 이제 중앙 쪽으로 또 진출했죠? 이 흑 전체가 못 살아있다. 받아라. 이제 이런 얘기입니다. 네, 찔러 갔고요. 백도 여기를 일단 지켜두었습니다. 네, 지켜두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제 교환을 해서 완벽하게 처리를 해두었고, 백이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 급소자리 있죠? 이제 급소자리를 두는 모습입니다. 당장은 흑이 나와 끊는 수는 안 되죠? 나와 끊는 수는 붙이는 수가 있기 때문에 또는 밀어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당장은 되지 않습니다. 흑도 이거에 맞았을 때 위로 받아야겠죠? 이제 붙여가지고 찌르면 기어 나오겠다. 이제 이런 얘기입니다. 백이 이제 늘어두었고요. 흑이 여기서 이쪽에 두었어요. 여기는 급소자리예요. 상당히 기분 좋은 자리입니다. 백이 하나 받아야 돼요. 하변 뒷맛이 굉장히 나쁘죠? 근데 지금 당장 받지 않았네요. 받지 않고 일단 여기 막아갔습니다. 이 막아간 자리는 이 백 전체에 있죠. 중앙 전체의 안형을 챙기는 수고요. 그리고 흑한테 하나 더 받아라 이런 얘기입니다. 흑이 못 살아있죠, 완벽히. 흑도 여기를 지금 뚫리면 안 되기 때문에 네, 이렇게 완벽하게 살아두었습니다. 이제 백은 완생이죠. 뚫린 것도 남아있지만 이제 흑이 나중에 있더라도 치받으면 한 집이 나기 때문에 거의 완생의 형태입니다. 자, 이렇게까지 하고 들여다보고요. 그리고 백이 입구자를 해서 지금 어느 정도 이제 집의 윤곽이 드러난 모습이고요. 흑은 반상 최대의 대세점을 두어갔습니다. 이런 식으로 두는 것 자체가 흑이 두텁게 두텁게 이제 판을 짜 나가는 입장이기 때문에 여기서 백도 여기를 아낌없이 두어가네요. 하나 이어두고요. 네, 뚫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지켜뒀습니다. 그리고 밀고 여기까지 두는 걸로 지금 마무리가 위로 밀었네요. 두는 걸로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일단 개간을 해봤을 때는 큰 차이는 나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그런 것 같아요. 이거 바둑은 너무 어려운 게 뭐냐면 흑도 물론 막아야 되죠. 그럼 백이 여기서 당장 끊어서 싸워도 되지만 이제 이런 데가 오히려 더 무서울 것 같아요. 지금 오히려 이 흑이 다 못 살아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쪽 언저리나 아니면 네, 여기 예, 저라면 C로 들어갈 것 같긴 해요. 네, 그리고 여기 이쪽으로 붙여서 두어가는 것. 뭔가 이렇게 둬서 예상이 됩니다. 왜냐면 어쨌든 흑이 못 살아있다를 얘기해주는 거기 때문에 네, 이런 식으로 두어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오늘 AI포석을 말하다 1권 네, 3챕터인가요? 네, 이것도 정말 재미있게 강의를 해봤는데요. 저도 이렇게 같이 공부를 해나가는 입장에서는요, 상당히 배우는 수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같이 이렇게 배워가면서 이렇게 구독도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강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